안녕하세요 여러분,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야, 요거는 제가 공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. <laughs> 거짓말이고요. 아마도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, 쭉 봐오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득이 될 것 같아요. 왜냐? 아, 그리고 요리 유튜버분들, 특히 이제 새싹 요리 유튜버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영상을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 요리 유튜버를 꿈꾸시거나 하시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꼭 한번 요거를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아마 큰 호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그 요리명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요리명은요, 일본어로 하면은 락교 차항입니다. 근데 한국말로 하면은 락교 볶음밥이 되겠죠? 어때요 여러분? 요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? 락교 볶음밥 없죠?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인터넷 찾아봤어요. 그 유튜브 영상을 쭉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, 여기 하나도. 그리고 일본 유튜브에도 없고 한국 유튜브에도 없더라고요, 락교 차항이라는 게. 그래서 이 영상은 아마 아마 최초가 아닐까, 유튜브 영상 안에서는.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드는 이 요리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제 요거를 보시고 계시는 지금 여러분들은 굉장히 예, 득을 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먼저 만들기 전에 혹시 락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쪽 요쪽 제가 영상 링크 깔아 둘 테니까요. 제 락교 만드는 영상 있죠? 그거를 참고하세요. 그리고 요거, 그리고 제가 다른 볶음밥 영상이 딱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봐주시면은 예, 덩달아서 재밌게 <laughs> 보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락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제가 만들어서 쓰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직접 이렇게 만드시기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시중에 파는 게 있지 않나요 여러분? 한국에 팔지 올지 모르겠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게 슈퍼에 가면 팔거든요. 그래서 한국도 아마 팔 거예요. 그거 잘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 시중에 파는 거 시판용으로 하면은 되니까 만들어 보세요. 예, 제가 볶음밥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양해하고 봐주시면 좋겠고요. 예, 어디까지나 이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요건 꾸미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재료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. 재료는요, 진짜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. 진짜 락교 들어간다는 그거 딱 하나 <laughs> 그것뿐이니까 여러분, 예, 일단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떠들지 말고 그냥 바로 가실까요? 자, 여러분 그러면 재료 보여드릴게요. 재료는요, 예, 볶음밥 다 하실 줄 알잖아요 여러분, 그쵸? 가장 들어가는 게 뭐예요? 밥. 밥은요 한 두 공기는 안 될 것 같아요. 한 공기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계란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. 뭐 양은 여러분들이 대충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면은 밥 많이 넣으시고 해가지고 만드세요. 그리고 고기, 고기도 그냥 대충. 오늘은 그 부타니쿠, 요거는 돼지고기입니다. 돼지고기 그 로스인데요. 요게 한 요 정도. 그리고 이 고기가 없으면은 스팸이라든지 베이컨 그런 것도 괜찮으니까요, 대체하세요. 대신에 이제 간 맞출 때 아무래도 베이컨 요런 거는, 스팸 요런 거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을 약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 메인 요거하고 해가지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간은요, 소금하고 후추하고 간장만으로 간을 할 겁니다 오늘은. 그래서 이따 할 때 뚝딱 해가지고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. 자, 그럼 가실까요?
자, 여러분 그러면 바로 뚝딱 만들겠습니다. 자, 요 고기를 먼저 볶을게요. 근데 고기는요, 제가 잘라놨어요 미리. 조금 잘게 자르는 게 좋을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럼 기름을 두르고, 여러분 보셨죠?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고기를 바짝 구워야 돼요. 제가 한 삼 분 정도 볶은 것 같아요. 중불에다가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삭하게, 여기 포인트입니다 여러분. 바삭하게 기름을 쫙 빼준 다음에, 그리고 이 기름이 맛있거든요. 들어갑니다. 아, 그리고 팁이 또 하나 있는데, 계란을 넣고 바로 밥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그 밥살 하나하나에 코팅하듯이 그런 느낌으로. 아, 못 썰어 빨리 해야 돼. 이렇게 해서, 그리고 강불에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런 느낌이 나면은, 아, 많다. 많어. 자, 그다음 소금, 소금, 시오 넣고, 후추 약간, 후추 약간. 어우, 향이 좋다. 그 다음에 센 불로.
그 다음에 간장. 간장은요 여러분, 되도록이면 가생이에다 부으세요. 가생이에다가 가생이에다 부어야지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. 간장의 향. 야, 간을 한번 볼게요. 어우, 맛있겠다 이거 진짜. 아싸. 아우, 야, 이거 뭐야? 야, 진짜 굿! 와리. 야. 어우, 너무 많다 이거. 아, 진짜. 야, 요거 좀 남았네. 이거 누가 드실 분 없나? 아, 진짜. 맛있어봐. <laughs> 야, 다 먹, 다 먹을게 그냥. 아, 너무 많아. 또 양 조절 실패. 아. 자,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. 보세요. 맛있겠죠? 자, 그리고 이거는 국물이에요. 그냥 가쓰오다시 국물에다가 표고버섯하고 오이, 오이가 들어간 거예요. 따뜻하게. 자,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 자. 아, 음, 음, 음. 아, 야, 가만 있어봐. 좀 먹을게요. 야. 음, 음, 음. 아, 환장했네. 아.
음. 음. 진짜 good입니다. 아. 음. 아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 여러분. 제가 먹기만 했네. 아, 이게 말을 잊었어. 야, 진짜 여러분 이거 대박이 대박. 진짜 맛있어요. 어, 이게 일반적인 볶음밥하고 다른 게 뭐죠 여러분? 락교입니다. 락교. 락교가 이게 좀 새콤달콤한 맛이잖아요. 그래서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볶음밥 자체가 좀 느끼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새콤한 맛이 잘 잡아주고요. 그리고 새콤, 달콤. 달콤이라는 게 좀 단맛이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더 깊은 맛을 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고기에 나온 그 아브라 있죠, 기름. 이게 또 아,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혹시 이제 뭐 다이어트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름이 싫다 뭐 이러신 분들은 처음에 이제 기름을 두르지 말고 그냥 고기만 볶아가지고 고기도 볶은 다음에 그 기름을 좀 버리시고 한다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더 다이어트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역시 이게 볶음밥은 기름이 좀 있어야 맛있거든요. 예, 하여튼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보세요. 어, 진짜 맛있어요. 음, 어, 조금 이거 마저 먹을게요. 어, 이게 아삭아삭한 게, 아, 아, 너무 많다. <laughs> 너무 많아.
아, 잘 먹었다. 예, 잘 먹습니다, 여러분. 아, <laughs> 아, 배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 배가, 어우, 너무 배부르다. 야, 이거 한 이 인분은 먹은 것 같아요, 제가. 야, 볶음밥은요, 제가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못 먹어요. 보통 하얀 쌀밥은 많이 먹는데, 볶음밥은요, 여러분 볶음밥 좋아하시나요? 아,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많이는 못 먹겠어. 근데 오늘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. 배불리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맛있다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조금이나마 그래도 제 그 후니라이프 채널을 쭉 에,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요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에, 많이 응원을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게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서로 이 채널을 통해서 예, 서로가 많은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너무 배불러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.